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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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로.
상철님 너무 귀여우세요. 추성훈 닮았어요, 추성훈. 오늘 여기는 제가 살게요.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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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여기는 제가 사야죠. 예.
아니, 누가 산들 뭐가 중요한가요?
아유, 남자가 사야죠.
아, 그게 중요한가요?
아유, 걱정 말아요. 여긴 제가 살 테니까.
여자를 처음 볼 때 어디를 제일 먼저 봐요?
다 봐요. 그런 얘기 많이 듣지 않아요?
뭐 센스 있다는 얘기는 많이 들어요.
다 봐요. 응? 관심 없으면 보지도 않아요.
짠해요.
<coughs> 약 먹을 뻔했네. <coughs> 아, 약 먹을 뻔.
<laughs> 제가 약 먹일까봐요. 제가 뭐 약 먹일까봐 그래요. 아, 진짜 <laughs> 귀여워요.
<coughs>
고기가 되게 많이 들어가요. 괜찮으세요?
아, 괜찮아, 괜찮아. 아, 파인, 파인.
백채가 고기가 진짜 큰 게 들어가요.
아, 제가 할게요.
아우, 제가 할게요.
아이, 남자가 해야죠.
뭐 그게 중요한가요?
고기 자르려고 팔도.
좀 많이 빠지셨는데요?
아, 술을 많이 마셔가지고.
<laughs> 아니, 오늘 술이 조금 다네요. 제가 첫인상 선대 때 선택 못 받았잖아요. 너무 솔직하고 털털한 모습 보여줬나?
첫인상은 첫인상 뿐이니까.
짠해요.
목걸이 왜 뺐어요?
에?
어제 그 그림 다 찍혔어. 어? <laughs> 큰일 났어.
뭐가 중요한가요, 그게?
솔직하게 그 의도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어요?
골 들켰어요. 아.
아니, 그러니까 해주셨잖아요. 아니, 그게 왜 그랬는지 좀.
뭐 먹고 있었어?
오셨어요?
음,
영수님 오셨으니까 저희 다 같이 한잔해요.
음, 음,
저는 우리 십키가 잘 됐으면 좋겠어요.
음,
사이좋게. 제가 또 맏언니다 보니까 우리 다 같이 대구 와서 술도 한잔하고 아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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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짠해요. 난 우리 십키들이 너무 좋아요. 상철님, 저한테 삐지신 거 있으세요? 상철님, 저한테 기분 나쁘신 거 있으세요?
음.
상철님, 저랑 얘기 좀 하러 나가요.
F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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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C.
아, 나가서 얘기 좀 해요.
아, FC, 아, 나 이제 나 저는 난척하는 사람 싫어요.
상철님, 제가 난척을 했나요? 제가 맏언니로서 그냥 우리 같이 친해지고 얘기하려고 하는 건데 상철님.
의사, 소와 검사 필요 없어. 어? 난 난척하는 사람 싫어요.
난정하지.
아니 상철님, 저희 나가서 얘기 좀 해요.
아, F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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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C. 아, 나 진짜 피곤했어. 진짜, 진짜 피곤했어.
알겠어요. 왜 이렇게 분위기가 칙칙해진 것 같아요? 상철님도 푸시고 분위기 칙칙한 것 같아서 11기 순자 불렀거든요. 저희 그냥 다 기분 좋게 맛있게 먹어요. 맛있는 데 왔잖아요. 영수님, 김치찌개는 이렇게 하는 거 아시겠어요? 고기가
내 김치찌개 먹어봤어? 응? 응?
저스트 moment.
내 김치찌개 먹어봤냐고?
영수님, 영수님 지금 순자 온다고 얘기했잖아요.
내가 만든 거 먹어봤냐고? 응. 응.
영수님.
그럼 얘기해 둘이. 응.
아, 미치겠다 진짜.
우리 오늘 은혜 많이 받으려고 제가 노래 한 곡 할게요.
응, 들어오자마자. 응.
안녕하세요. 나는솔로 예배 오신 걸 환영합니다.
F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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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C.
응.
내 평생 살아온 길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변함없는 사랑.
어이없다 진짜.
여러분, 오늘 우리 은혜 받는 날 돼요.
응. 응.
진짜 어이없다.
진짜 소주 한 잔 해야 될 것 같아.
제가 또 여기 또 맏언니니까 한 잔씩 올릴게요. 우리 순자 언니 잘 따르고 알지?
아, 언니 고마워요.
저희 짠할게요.
음.
상철님, 저희 식기 다 같이 잘 지내봐요.
음. 음. 음.
은혜 받아요.
김치찌개 베이스 자체가 너무 맛있어요.
음.
이거 먹고 저 쇼킹했잖아요.
음. 음.
영수님, 김치찌개 먹고 저희 풀어요. 여기 백채김치찌개 계란말이까지 제가 준비했잖아요.
음. 근데 내 김치찌개 먹어봤어?
아니 영수님, 영수님,
내 김치찌개 먹어봤냐고? 내 김치찌개 맛있다니까. 응?
김치찌개 그때 김치 베이스가 뭐였어요?
돼지고기랑 두부를 내가 이렇게 해놨다니까.
베이스가 뭐였냐고요?
곱창 국물.
영수님, 진짜 어이없다 진짜. 영수님 just moment.
곱창 국물을 모아놨다니까.
지금 김치도 없었고요, 두부도 없었고요, 여기 백채랑 잘랐잖아요.
내가 김치 반 포기를 넣었는데 그거 누가 건져 먹었을까?
김치 반포기가 없었다고요.
응? 응.
아, 진짜 어이없다.
그렇게 할 거면 그냥 셋이 먹어. 응. 나 혼자 이거 먹을 테니까.
영수님,
응. 아니, 됐어.
아니, 고기 자르려고 팔.
응,
상철님, 저희 맛있게 좀 먹어요.
응. 나도 뭐 정숙 씨한테 표현을 하고 싶은데 자꾸 얼굴에서 티가 나. 응.
제가 이런 분위기면은 맏언니로서 조금 섭섭해요. 우리 다 같이 즐기자고 온 거잖아요.
응, 응, 응.
그 점이 싫었던 거예요. 예?
이거 먹어봐.
이렇게 만들었어 내가.
영수님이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어요?
먹어봤어? 너 내 김치찌개 먹어봤어? 응?
김치가 없었다고요.
말 끊지 말라고.
김치가 없었다.
말을 끊지 말라고.
Just moment.
응? 말 끊지 마.
김치가 없었다고요.
언성 높이지 말라고요.
영수님, 김치 자체가 없었고 베이스도 그게 어떻게 베이스가 돼요?
응? 나 챙기지 마. 셋이 먹어. 응, 응. 나 가. 셋이 해.
이거 안 드실 거예요?
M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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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C
아유, 은혜 받아야죠.
네.
그럼 제가 노래 한 곡 다시 올리겠습니다.
MC MC MC.
내 평생 살아온 길 주의.